모다모다 샴푸의 치명적인 매력 끝에 찾아온 딜레마. 안녕하세요. 행복한 중년TV의 행복요정입니다. 행복한 중년을 예약하고 싶으시다면 행복한 중년TV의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흰머리가 없는 분들은 이해하시기 어렵겠지만요. 우리처럼 흰머리가 있고 염색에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모다모다 샴푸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깊은 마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좋다, 나쁘다, 단점이 있다, 이렇다 하더라도 결국은 계속 쓰고 싶은 제품인 것은 확실하니까요. 첫 번째 딜레마는요. 탈모 방지를 하는 쪽으로 향할 것인지 갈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방법으로 향할 것인지입니다. 두 번째 딜레마는요. 샴푸 헹굼 후에 드라이로 열건조를 해야 되는가, 혹은 다 말리지 않고 물기 있는 상태에서 공기에 접하는 동안만 갈변되는 방법을 취할 것인가 입니다. 개발자 인터뷰 문화일보와 조선일보를 읽으면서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최근 영상 14탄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요. 개발자 인터뷰 조선일보 10월에서는 샴푸 헹굼 후에는 즉시 헤어드라이어로 열을 가하면 이렇게 건조시켰을 때 갈변이 잘 된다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문화일보에서의 개발자의 인터뷰를 들어보면요. 샴푸를 다 하고 나서 수건으로 물기가 뚝뚝 떨어지는 것만 눌러서 말린 다음에 젖은 상태로 있으면 공기 중에 접촉하면서 이 젖어 있는 상태 동안에 갈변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또 머리가 다 마르고 나면 더 이상 갈변은 진행되지 않는다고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탈모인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에는 샴푸에는 즉시 두피를 건조시켜야만 탈모 방지가 된다고 우리가 배우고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갈변을 위해서는 샴푸 후에 즉시 두피를 말리지 않고 약간 수분이 있는 상태로 공기 중에 접촉시킬 때에만 갈변이 일어난다고 하면 이것은 탈모를 촉발시키는 행위를 해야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갈변 효과를 높일 수 있다라는 딜레마인 것입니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